자, 그래서 시편 107편 보겠습니다. 성경을 봅니다. 1절로 3절이 중요하다. 자, 봐요. 지금 출애굽기에서 주님은 어떤 주님이다? 어떤 주님이다? 구속의 주님, 구속의 주님. 구속의 주님. 바로 왕의 손에서, 애굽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는 주님, 구속의 주님입니다. 시편 107편 1절로 3절은 구속의 주님이다. 그래서 시편 107편 1절로 3절 읽어요. 오 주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분의 긍휼은 영원하도다. 주께서 구속하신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그분께서 원수의 손 그들을 구속하시고 여러 땅에서 동서남북에서 모았다. 이렇게 동서남북에서 모았다. 2절이 뭡니까? 원수의 손에서 구속하신다. 구속하신다. 여기 지금 보세요. 출애굽기 3장 19절 강한 손으로 바로왕의 손에서 구속하신다. 원수의 손에서. 출애굽기 6장 1절 강한 손으로 영적인 구속뿐만 아니라 무슨 구속? 경제적인 구속. 가난에서 해방시켜준다. 이 말이에요. 그분이 구속의 주님이다. 그래서 시편 저자는 시편 107편을 통하여 어떤 주님을 지금 말씀하고 싶습니까? 구속의 주님을 말씀하고 싶어요. 그런데 시편 107편에는 주님의 오른손 왼손이라는 단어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와요. 문자적으로 구속의 주님의 오른손 왼손, 뭐 a mighty hand, a strong hand 이런 단어가 시편 107절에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온다. 그러니까 문자적으로는 안 나와. 자, 문자적으로 안 나와도 우리가 성경은 문맥으로 통달해 가는 거지만 기초적으로 문맥 속에 흐르는 뭐가 있다? 영맥이 있다. 영맥. 문맥 속에 흐르는 문자적으로 안 나타나는데 그 문자 속에 흐르는 영맥이 있는 거라. 그 영맥으로 볼 때, 아, 이거는 주님의 왼손이 역사하는구나. 이것은 주님의 오른손이 역사하는구나. 이걸 뭐 할 수 있다? 여러분이 깨달을 수가 있는 거라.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시편 107편 첫 단락이 바로 4절부터 몇 절? 9절까지다. 9절까지다.
그러면 4절부터 5절까지는 읽겠습니다. 그들이 광야의 외딴 길에서 방황하고 거주할 도시를 찾지 못하며 주리고 목마르며 그들의 혼이 그들 속에서 기진하였도다 하니까 4절에 보니까 광야의 외딴 길에서 방황하고 거주할 도시를 찾지 못하니까 도시에 자기 방 한 칸이 없어. 도시에 자기 방 한 칸이 없어. 그러니까 방랑을 하는 거야. 그리고 직업도 변변치 않아. 그러니까 5절에 뭡니까? 월급도 작고 하니까, 예? 경제적으로 굶주리고 목마르고 하다 보니까 사람의 혼이 그냥 지칠 정도로 경제적으로 너무너무 힘든 거야. 자기 방 한 칸이라도 그냥 자기 말입니다. 몸 누울 수 있는 방 한 칸이라도 도시에 있어야, 자기 집이라도 하나 있어야 좋겠는데 그 도시를 방랑하면서 사니까 얼마나 지치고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바로 무슨 슬픔이다? 방랑의 슬픔이고, 다른 말로 말하면 가난의 슬픔이지. 가난, 또 어떻게 보면 가난의 슬픔이고 방랑의 슬픔이죠. 자, 이런 가난의 슬픔, 방랑의 슬픔을 해방받는 비결은 6절이다. 그때 그들이 고난 중에서 주께 뭐한다? 부르짖었다. 자, 이 고난 중에서 주께 부르짖었다 할 때, 자, 그냥 부르짖습니다. 주께 부르짖어요. 자, 근데 이 부르짖음, 주께 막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게 되니까 고통에서 건져주신다. 건지는 것이 바로 구속, 구속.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모세를 나일강에서 건져주었다. 그죠? 그래서 모세의 사역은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 바로왕의 손에서 건지는 사역자가 되기 위해 가지고 그는 선체험을 한다. 엄마 뱃속에 태어나자마자 그냥 석 달 동안 숨어 있다가 그냥 석 달 만에 뭡니까? 나일강에 떠내려가면서 건짐받는 체험을 합니다. 어릴 때. 자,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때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거주할 도시에 이르렀다. 도시에 방 한 칸이 생겼다. 좋은 직장도 생겼다. 그래가지고 가난에서 해방이 되니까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요. 그러니까 8절에 기쁨의 찬양을 드린다. 8절에 기쁨의 8절, 기쁨의 찬양을 드린다. 8절. 오 사람들이 주의 선하심과 사람들의 자녀들에게 행하신 그분의 놀라운 일들로 인하여 그분을 찬양하기 원하노라. 감탄사. 내 집이 없었는데 도시에 아파트가 한 채, 한 30평, 34평짜리 아파트가 한 채 내 소유로 딱 생긴 거야.
좋아 안 좋아? 감탄이 넘치는 거지. 그 다음에 뭡니까? 비즈니스가 잘 돼가지고 막 경제적으로도 자립이 되고 독립이 되고 선교할 정도로 경제가 풍요로워져. 그래 막 oh wonderful 하면서 기뻐 안 기뻐? 찬양을 부르는데 막 기쁨에 찬.